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줄 육쌤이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곱셈에서의 곱셈구구를 이용하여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과학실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과학실에서 이렇게 곱셈표가 곱셈이 이루어지는 상황을 살펴봅시다 라고 해서 과학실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과학실이라고 해서 그런가 어, 물도 쓸 수 있고요. 뒤에 우리 교실에 보면 이렇게 게시판이 있잖아요. 게시판에 뭐 여러 가지도 뭐 붙여놓은 게 있고, 여러분들이 앉을 수 있는 의자와 탁자가 놓여져 있고, 여기에 과학실에서 필요한 뭔가 이렇게 뭐 비커도 있고 산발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학실이 있는데, 이 과학실에서 어 그러면 도대체 여기서는 어떤 곱셈을 써야 돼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의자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과학실에서는 요 한 테이블당 몇 명씩 앉을 수 있냐면 어, 의자가 이렇게 네 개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자리당 네 명씩 앉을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네 명 앉고 여기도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해서 한 테이블당 의자가 이렇게 네 개씩 놓여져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네 개씩, 의자가 네 개씩 여섯 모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곱셈으로 의자의 수를 나타내 보고자 한다면 네 개씩 몇 묶음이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여섯 모둠이 있으니까 사에다 여섯 모둠인 이십사. 그래서 의자는 모두 스물네 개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게시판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뒤에 보면은 막 여러 가지가 게시판에 붙여져 있는데요. 게시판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란하게 잘 예쁘게 붙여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한 줄의 게시판에 그림이 몇 개가 붙여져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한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가지고 한 줄에 그림이 일곱 개씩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해서 네 개. 그럼 몇 개씩 일곱 개?
일곱, 그죠? 일곱 장씩 네 줄로 전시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림의 개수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곱셈으로 나타내면 칠에다가 이렇게 네 줄 해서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 그림 모두 몇 장이에요? 스물여덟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어, 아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거 있죠? 탁자에 올려놓은 삼발이에 대한 내용인데요. 삼발이는 하나의 다리가 세 개씩이고, 여러분들이 아직 과학 실험 이런 걸 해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삼발이가 이렇게 보면 다리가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어서 얘가 이름이 삼발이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요거 하나당 다리가 세 개씩인데 여기에 그림에 나와 있는 삼발이가 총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그래서 다리가 세 개씩으로 되어 있는데 삼발이가 지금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발이의 다리 수는 세 개씩 다리가 있는데 삼발이가 일곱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삼 곱하기 칠은 삼발이의 다리 수만 이십일, 이십일 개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요 삼발이 말고도 요 오른쪽에 지금 비커가 예쁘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실험 도구를 보면 요 비커는 이렇게 하나의 쟁반에 비커가 지금 몇 개씩 들어있냐면 여기 지금 바구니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바구니라고 설명을 할게요. 한 바구니당 비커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총 바구니가 몇 개로 되어 있죠, 여러분? 바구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바구니가 다섯 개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비커가 한 바구니에 여덟 개씩 다섯 개가 바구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커의 개수를 총 더해보게 되면 곱셈으로 나타내면 여덟 개씩 다섯 바구니예요. 해서 팔 곱하기 오는 팔 곱하기 오는 사십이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보면 이 과학실에 이렇게 양쪽으로 수도꼭지가 달려 있어요. 수도꼭지가 이쪽에 왼쪽에 한 군데, 오른쪽에 한 군데 이렇게 두 군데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에 여기에 있는 수도꼭지의 개수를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른쪽에 또 다섯 개인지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양쪽 다 다섯 개씩이에요. 그래서 수도꼭지가 다섯 개씩, 다섯 개, 다섯 개씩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꼭지의 수를 곱셈으로 나타내면 오에서 한 곳에 수도꼭지가 다섯 개씩 있는데 두 군데죠. 그래서 오 곱하기 이는 십, 수도꼭지의 개수는 열 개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문제를 풀며 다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문제에 나와 있는 그림을 살펴보면 어, 이곳은 어디? 이곳은 그렇죠. 선생님이 봤을 때도 여러분의 생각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 여기 공원인 것 같아요. 막 새도 있고 나무도 있고 벤치도 있고 여기 보니까 어, 자전거에다가 옆에 누가 어, 막 풍선도 달아놨고요. 앞에 갑자기 여기 장난감 자동차도 있네요. 그래서 공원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은데 공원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곱셈구구를 이용할 수 있는지 문제 일 번부터 확인해 볼까요? 일 번을 보게 되면 참새는 모두 몇 마리인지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시오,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새를 먼저 살펴볼게요. 참새가 이렇게 나뭇가지에 나란히 참새들이 앉아 있는데 여기 하나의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 참새들을 살펴볼게요. 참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나뭇가지 하나에 참새가 일곱 마리가 앉아 있어요, 여러분. 아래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도 일곱 마리고, 여기도 일곱 마리, 여기도 일곱 마리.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마리씩 참새들이 앉아 있는데 나뭇가지가 몇 개죠? 그죠? 나뭇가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가 되어 있어요. 한 나뭇가지에 참새들이 이렇게 일곱 마리씩 앉아 있는데 나뭇가지가 네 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얼마가 된다? 참새의 총 마리수는 칠, 사, 이십팔. 그래서 참새는 스물여덟 마리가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이번에 뭘 물어봤지? 자전거의 바퀴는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세요. 자전거를 볼게요. 어, 자전거가 여기 자전거를 놓을 수 있는 자전거 거치대가 있는데요. 자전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은 즉 곱셈이 몇으로 곱해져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이 곱하기 네모는 얼마 라고 되어 있는데 이로 곱셈을 한 것을 보면 아, 여기에 있는 자전거가 두 발 자전거인가 봐요. 모두 다 두 발 자전거인데 우리가 자전거를 아까 몇 대 있는지 세봤죠? 아까 몇 대 있었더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맞았어. 여섯 대가 있었죠. 그래서 두 발 자전거가 여섯 대가 있으니까 이, 육, 십이. 그러면 요거 십이에 대한 답은 우리가 무엇을 구한 것일까요? 그렇죠. 문제에 나와 있는 자전거의 바퀴의 수에 대해서 구해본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의 바퀴는 열두 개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삼 번. 이번에는 어, 세 명씩 앉을 수 있는 의자가 네 개가 있습니다. 어, 봤더니 이렇게 세 명씩 앉을 수 있는 의자가 네 군데에 있네요. 의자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모두 몇 명인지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세요. 그래서 세 명씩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는데 이게 지금 몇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요? 여기도 세 명 앉을 수 있고, 여기도 세 명 앉을 수 있고, 여기도 세 명이고, 여기도 세 명 앉을 수 있어요. 그 네 군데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삼에다가 이렇게 네 군데에 있어요, 의자가. 그래서 총 의자의 수는 삼 곱하기 사는 십이. 그래서 의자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총 열두 명이 앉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에 우리 확인해 보는 것은 풍선입니다. 풍선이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풍선이 이렇게 이렇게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다섯 묶음 이렇게 뭉탱이 뭉탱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데요. 몇 묶음이 있다는 걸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다섯 묶음이 있는데 요 묶음마다 풍선이 이렇게 다섯 개씩 묶여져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한 묶음에 풍선이 다섯 개씩 묶여 있는데요. 몇 묶음인가 하면 다섯 묶음이네요. 그래서 오에다 오를 곱한 오, 오, 이십오. 그렇죠? 그래서 총 풍선이 몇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풍선은 모두 스물다섯 개로 되어 있다고 써볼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곱셈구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과학실에서 곱셈이 이루어지는 상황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를 풀며 이해해요에서는 공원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곱셈을 이용하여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번 시간도 마칠게요, 여러분.